반갑습니다. 바다의 감자입니다. 자, 오늘은 거제도 망치 쪽에 왔는데, 전어 잡으러 왔는데, 아직까지 바람은 좀 불지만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일단 왔으니까 뭐 한번 열심히 한번 잡아봐야죠. 아유, 바람 장난 아니네요. 아무튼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바다의 감자입니다. 자, 오늘은
글씨에 딱 종물이 안 보내준대.
장생포 마전 쪽에 도다리 잡으러 왔습니다. 잡으러 왔는데 여기는 바람 좀 덜 부네요. 아까 전어 치러 갔는데 거기는 바람 너무 많이 불어갖고 그런데 안 불어서 그냥 도다리 잡으러 왔습니다. 왔던 만큼 한번 잡아봐야 되겠죠. 그러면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옆에 형님 도다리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아따, 사이즈. 와, 30, 30. 아, 좋습니다. 사이즈. 아따, 도다리 한 마리 잡기 힘드네. 힘들어. 아, 입질할 때가 됐는데 왜 이리 입질 없냐. 바람은 사랑사랑 부는데. 아이고,
원래 그거 잘 못해 그자.
조용하네요.
씨발 가뭄에 콩나듯이 금방 배대기가 흙이 묻어가 있는 거야. 땅바닥에 딱 붙어 있는 거야.
<laughs>
금방 그 머리 안 묻었다.
봤어요.
요 한 마리 요 종류가 지금 까딱한다.
얘도 지금 가다가다 하는 것 같은데.
이거.
이거.
액소리 야가 들어가 줄이 팍 늘어지고 있다.
물이 차와서 그런가, 이야기하는가 봐요.
그냥 걔 대마 일하더라고. 생각빈 게 속이 창자 씨발 낚시가 들어가 빈 게 이제 움직이는 거야.
그거 까딱까딱하네.
하자.
예.
아까도 그랬거든. 그래 줄이 창 늘어지고.
얘도 지금 줄 좀 늘어지는데.
아니다, 작게 늘어지는 건 아니다. 이 자대가 움직이. 확 늘어지 보여야 돼.
아, 이거 까딱까딱 하다가 지금 줄 늘어지는데.
이 정도 늘어지가 안 돼. 더 늘어져.
이거 아니다, 이거. 이 싹 감으면 다리 온다, 이거. 이게 움직이거든, 배가.
아, 또 공사한다고 난리네, 저기. 씨.
저 이제 공사하는 낚시꾼들이 이제 씨발 그냥.
저기 공사하고, 공치하고 학공치하고 고등 많이 들어오겠는데.
아이, 들어오지, 씨발. 저 지금 쌍발이 놈데 있지?
예.
저 호텔 밑에서 놓지.
호텔에 좀 더 가서, 예, 거의 끝에 그 큰 방파제 있는 쪽에.
그렇지, 끝에서 놓다, 이거. 아, 그 앞에 여가 있다니까. 지금 요 방파제 사이에 아니나?
예.
사이 쪽으로 지금 나지가 있는데 있지?
예.
저 여가 있다니까. 여가 안 높고, 딱 이마가 이렇게 쫙 있다니까.
예.
저 감시 잘 물지. 아, 낚시꾼들 이제 저 새 방파제 나와라, 씨발.
그거 낫다, 그냥. 씨.
한 1년, 2년 동안은 잘 물거든.
예.
새돌 깔고.
야, 학공치하고 고등 많이 올라오겠는데.
아유.
전갱이하고.
배로 대결로 내가 만들어라.
배대기 대놓으면 이제 끝났지. 그냥 낚시 못한다.
낚시 안 돼.
고기가 얼마나 배고프면 이게 바늘 두 개를 묶겠습니까?
그런 게.
배는 고픈데 입 열기는 싫지. 춥지.
배는 고픈데 움직여야지.
이게 게르치하고 많이 올라왔었는데 왜 고기가 안 물지? 희한하네.
이게 원래 잘 올라왔는데. 날은 계속 그렇구만. 바람 하면 딱이구만. 고기만 좀 올라오면 금상첨화인데. 야, 이래갖고 도다리 못 잡을 수 있을런가? 아이고. 좀 물어봐라.
아씨, 이거 마지막에 가는 12시까지 못하지.
<laughs>
뭐고 이거? 뭐가 너무
물었지? 물은 것 같은데.
뭐 한 마리 먹었대. 고기인데, 아이가.
풀떼기 아닙니까? 풀떼기 이거 때문에 고기 안 문다, 이거.
아, 근데 이게 내뭐 끄거든. 아,
예.
바다가
아, 뭐 잘못됐나. 뭐 입질이 이러면냐.
바다가 안 보여.
자, 여기 핵이 한 마리 또 금방 잡았습니다.
바로 나오면서 바로 타고.
아, 좋습니다. 사이즈는 한 30 되겠네요. 좋아요.
이렇게 잡힌다고.
자, 금방 한 마리 올랐습니다.
아이, 잠깐만. 내가 잡아줄게.
30 한 중반 되겠네요. 아, 좋습니다.